이천이십사 년 시월 초 트로트 가수 손태진이 약 오십이억 원에 달하는 고급 아파트를 새로 구매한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손태진은 클래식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팬층을 확장해온 인물로 그가 선택한 새 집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높아졌습니다. 이번에 손태진이 구매한 아파트는 서울의 중심부 한남동에 위치한 한남더힐, 한남더힐로 알려졌습니다. 이곳은 연예인과 기업가들 사이에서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초고가 주거지입니다. 그렇다면 왜 손태진은 이 아파트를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그 배경과 집에 담긴 의미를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한남더힐은 연예인들과 유명 인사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중 하나로 뛰어난 보안 시스템과 철저한 프라이버시 보호를 자랑합니다. 손태진 역시 연예인으로서 사생활 보호가 매우 중요한데 이곳은 스물네 시간 철저한 경비와 씨씨티비 시스템, 출입이 엄격하게 통제된다는 점에서 그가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남더힐에는 기존의 지드래곤, 이종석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명 연예인들이 거주하고 있어 연예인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손태진이 선택한 아파트는 넓은 평수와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그가 집에서 휴식과 영감을 얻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는 바쁜 활동 중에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조용하고 안전한 공간을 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손태진의 새 집은 한강과 남산의 아름다운 전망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의 중심부에 있으면서도 탁 트인 자연 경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주거지 중 하나입니다. 고층에서 바라보는 한강과 남산의 전경은 매일 새로운 풍경을 선사하며 이 도심 속의 자연은 손태진에게 일상 속 작은 힐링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예술가로서 자연의 풍경은 큰 영감이 된다 며 이번 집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로 자연과의 조화를 꼽았습니다. 그의 거실에서 한강의 물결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스리고 작업실에서 남산의 푸른 산을 마주하며 음악적 영감을 떠올릴 수 있는 점은 그에게 커다란 매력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한남더힐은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뿐만 아니라 입주민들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자랑합니다. 이곳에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 카페테리아, 비즈니스 라운지, 스파 등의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어 입주민들이 일상에서 최대한의 편리함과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태진은 평소 피트니스와 자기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는데 아파트 내에 있는 최신식 운동시설과 사우나는 그가 집에서 편리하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비즈니스 라운지와 같은 공간에서는 대중과의 소통이나 인터뷰를 진행할 수 있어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남동은 서울의 주요 상업 및 문화시설과 가까워 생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강남과도 가까워 여러 공연, 방송 스케줄을 소화하기에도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주변에는 고급 레스토랑, 유명 백화점, 예술 갤러리 등 다양한 문화 공간들이 밀집해 있어 손태진은 여가 시간에도 풍부한 문화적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손태진이 선택한 집의 인테리어는 단순한 화려함을 넘어서 기능적이면서도 세련된 감각이 돋보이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맞춤형 가구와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꾸며져 있어 그가 집에서 편리하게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대형 창문을 통해 자연 채광이 가득 들어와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내부 공간은 모던하면서도 클래식한 감각이 어우러져 손태진의 섬세한 취향을 반영합니다. 그의 방음이 잘된 작업실은 음악적 활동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어 집에서 편안하게 녹음 작업이나 작곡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이처럼 실용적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의 인테리어는 손태진의 일상과 예술 활동에 이상적인 배경을 제공합니다. 이번 새 집 구매는 손태진에게 또 다른 도전이자 새로운 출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 집을 통해 새로운 영감을 얻고 보다 안정된 환경에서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중들과 더 깊은 소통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그에게 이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가 새롭게 도전할 무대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손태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새로운 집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더 나은 음악과 무대를 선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밝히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손태진이 오십이억 원에 달하는 새 집을 공개하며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계획이라는 사실이 전해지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손태진은 늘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아들로 부모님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꾸준히 표현해왔습니다. 그가 새 집을 선택한 배경에는 단순히 자신만의 공간을 찾기 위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과 함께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고자 하는 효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손태진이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심한 이유와 그가 보여준 따뜻한 가족 사랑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손태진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과 보내는 시간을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그의 에스엔에스에서는 종종 부모님과 함께 보낸 일상 사진이나 가족 여행 이야기를 볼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손태진의 가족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라도 부모님과 대화를 나누고 식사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라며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더욱 자주 시간을 보내고 그들과 더 깊은 교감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휴식을 취하는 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손태진에게는 무엇보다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이번에 마련한 새 집은 그가 가족과 함께 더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손태진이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정한 것은 단순히 경제적 여유나 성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배려에서 비롯된 결정입니다. 그는 부모님께서 자신을 키워주신 고마움을 잊지 않고 이제는 자신이 부모님을 돌볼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손태진은 늘 자신이 받았던 사랑을 부모님께 돌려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부모님과 함께 살며 그들의 삶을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드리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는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 많은 것을 포기하고 희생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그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책임지고 싶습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야말로 저에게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라고 말하며 부모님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고자 하는 효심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마련한 집은 손태진이 부모님과 함께 더 많은 시간과 추억을 쌓고 그들의 노후를 함께 보내고자 하는 그의 마음이 담긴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손태진의 새 집은 단순한 고급 아파트가 아니라 부모님과 함께 삶을 나누고 더 깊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손태진은 이 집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더 많은 행복을 찾을 것입니다. 부모님을 향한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가 단순히 성공한 연예인일 뿐만 아니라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사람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그는 앞으로 부모님과 함께 이 집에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그동안 받았던 사랑과 헌신에 보답하며 행복한 일상을 꾸려갈 것입니다. 손태진의 새 집에서 펼쳐질 가족 간의 따뜻한 이야기들은 그에게 새로운 영감과 활력을 불어넣으며 그의 음악과 예술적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손태진의 효심과 따뜻한 가족 사랑이 담긴 이번 결정은 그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아닌 깊은 인간적인 면모를 가진 인물임을 증명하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고 있습니다.